안녕하세요. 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 박하경 작가입니다. 지구촌이 기후위기란 말이 실감날 만큼 더운 여름입니다. 그렇다 해도 한반도에 정착한 우리 민족은 척박하면서도 뚜렷한 사계절과 홍수와 장마와 무더위와 황사와 한파를 겪어내면서 살아냈기에 가장 유연하게 받아들인다는군요. 민족사를 더듬어 보니 일리가 있습니다. 오늘은 상수리 나무를 경배하다 월영 이순옥 시인님의 시 들려드립니다. 요즘 한창 무성할 상수리 나무의 안부를 확인해 보려 합니다. 세계적인 교양서이자 우리 시대에 살아있는 고전, 인간 본질에 대한 통찰로 신학뿐만 아니라 문화 전반에 걸쳐 많은 영향을 끼친 마르틴 부버의 대표작 너와 나 들여다봤는데요. 젊은 시절 끙끙대며 신중에 신중을 더해 읽으면서 고민하고 사유했었는데 64세 다시 훑어보니 밑줄만 선연하고 나는 나지 뭐 하면서 웃게 되네요. 부버는 이 책에서 세상에는 나와 너의 관계와 나와 그것의 관계가 존재하는데 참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와 너의 관계를 맺어야 한다고 주장하죠. 그는 인간으로서의 가치와 존엄성을 잃어버리는 현대의 비극은 인간과 인간 사이의 참된 관계와 대화가 상실되었기 때문이라고 진단하며 만남과 대화야말로 인간의 삶에 있어서 가장 근원적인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31쪽에 자기가 경험하고 사용하는 물건만을 만족하는 사람은 과거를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 사람의 매 순간에는 현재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에게 있는 것이라곤 오직 대상뿐, 그 대상물은 과거가 된 시간 안에 존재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거든요. 모든 관계의 연장선은 영원자 너에게서 만난다. 타고 나온 너는 낱낱의 관계에서 현실로 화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 어떠한 낱낱의 관계에서도 완성되지는 않는다. 어감으로서만 완전히 현실이 되는 것이다. 138쪽의 밑줄을 그어놨네요. 이 책을 읽은 시점에서 많이 사유하고 고뇌했는데 이 나이에 다시 들춰보니 뭐 이걸 가지고 고민했을까 싶군요. 나이를 들면 모든 것이 나는 나지 뭐 하면서 가벼워지나 봅니다. 상수리 나무에 경배하다. 월영 이순옥 시인의 시 들려드릴게요.
상수리 나무에 경배하다. 월영 이순옥. 밤새 칼날을 갈던 바람을 불러 당신의 목숨을 맡겼더군요. 정신만 중심에 매어두고 바람이 모든 걸 데려가길 바랐지요. 바람은 그대의 초대를 기꺼이 받아들여 후년의 춘궁기를 완벽하게 넘기도록 아까운 몸을 내어주는 그대의 분신들을 천지 사방으로 데려갔어요. 또 다른 당신의 한 톨들이 셀 수 없이 날리고 날려 세상으로 퍼져갔어요. 당신은 그저 밀알로 바람의 날개 밑에 고요히 고개를 숙이고 뿌리를 내렸어요. 당신의 전신에 슬쩍 기대 도토리나무도 집성촌을 일궜고요. 기슭기슭마다 상수리 나무가 무성한 철이 오면 나는 경배하려고 해요. 춘궁기를 지나 깊디 깊은 지하수를 찾아 뿌리를 내리고 끌어올려 푸른 정신의 너울을 창조하는 당신의 세계를요.